와, 이거 뭐예요? 꽃게야?
꽃게!
와, 꽃게가 이렇게 와. 에이, 꽃게가 이렇게 온다고? 야, 참 말도 안 돼. 진짜로? 어디 어디? 와, 야, 대박. 와, 꽃게다. 야, 여러분들 꽃게가, 야, 이게 지금 몇 마리째 꽃게야. 미쳤어, 미쳤어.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아, 진짜 안면도를 느끼는 거지만 물색은 진짜 최고야. 천국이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맑은 바다에서 인사하는 복남입니다. 제가 오늘 이 안면도에서 해루질을 하거든요. 늘 행동 패턴이 똑같은 분이 계십니다. 보여드릴까요?
뭐 하려고 오빠?
나나나나 <laughs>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laughs> 와, 대박. 와, 변함없는 나나나나나 나 행동 패턴이 변함이 없습니다. 이 나나나나 요것만 하면 바로 손을 흔드는 그랑프리 펜션과 함께합니다. 아, 대박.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봐봐, 똑같이 하는지. 사장님, 나나나나나 <laughs> 진짜 한다, 진짜 한다. 와, 대박. 오늘 저 소라 잡으러 왔는데 소라 많이 보여주시나요? 뭐야? 처음부터? 아, 돌 <laughs> 돌이래. 와, 기대감 뿜뿜. 오늘 여러분들 그랑프리 여자 사장님하고 제가 소라를 줍줍하게 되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그냥 날도 더운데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장난 아니야. 그래서 내가 지금 아무것도 안 입고 그냥, 아, 아무것도 안 입는 건 아니지. 물색을 봤더니 물색이 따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빨리 와봐. 뭐야?
아, 목해삼이잖아.
아, 진짜로? 이렇게 크다고? 우와, 우와, 거대, 거대. 이게 목삼이라고 지금? 아, 야, 진짜. 아니, 나 너무 너무 놀랐네. 이게 와, 해삼이야 이게? 우와, 진짜.
이 정도는 돼야지.
이야, 무슨 바다가 너 미쳤어, 미쳤어. 사이즈가. 근데 나를 보더니 그냥 지렸구먼. 찍찍싸. 와, 목삼 못 먹는 거. 아, 나 진짜 기대했네. 뭔가 오늘 찜찜해, 찜찜해. 들어가. 저 목삼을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근데 저게 진짜 질겨서 못 먹거든요. 근데 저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 드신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도전하시, 아니 뭐야. 여러분들 도전하시, 하지, 뭐지?
왜 이러는 걸까요?
진짜 맛없대요. 뭐가 있다? 아, 또 다, 야, 껍데기 들어가.
쭈빼기.
꽃게야, 꽃게? 이게 뭐야? 어디 갔어?
근데 너무 작아. 그리고 지금 금어기예요.
아, 꽃게 금어, 지금 꽃게가 있었던 거예요?
네.
어, 대박. 아, 꽃게가 지금 다시 보이기, 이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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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도 애기.
애기? 꽃게 한 번만 보여주세요. 뜰채 가져오셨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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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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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말도 안 돼. 진짜로? 와, 대박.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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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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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아, 야, 문다, 문다, 문다. 미안해, 미안해. 와, 여러분들, 야, 지금 금어기 꽃게 6.4cm 이하는 금어기인데, 와, 꽃게를 만나버립니다. 뭐야?
안녕하세요.
아, 박하지. <laughs> 우와, 여러분들 꽃게를 만납니다. 하지만 얘는 놔줘야 되겠죠? 잘가. 나 꽝 칠까봐 진짜 되게 걱정을 했는데 꽃게를 보여줬어. 그것도 와, 진짜 나. <laughs> 아, 그랑프리예요. 어떤 거, 이거. 자, 과연
성게는 쌍이야, 쌍!
있다. 쌍! 와, 네, 네 하는 소라. 야, 대박입니다. 와, 미쳤어, 미쳤어. 믿음이, 와, 또 솟는다. 와, 진짜, 와, 상여자. 인정, 인정. 이거 소라꽃 아니야? 야, 소라꽃이죠, 이거. 이거 소라꽃이지? 진짜 많다. 꽃이면, 봐봐. 꽃이잖아. 가만있어 봐. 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소라 아니야? 봐봐. 손. 맞죠? 또 두 개. <laughs> 하는. 와, 소라. 아주 그냥 신났어, 신나. 뭐요? 눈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눈. <laughs> 아, 변태. 야, 지금 여기 봐봐. 소라꽃. 소라꽃이 과연? 이게 소라꽃 있어?
있어, 있어. 밑에.
소라꽃에 붙었어?
여기.
와, 미쳤어, 미쳤어, 소라. 야, 여러분들 이게 소라꽃입니다. 하지만 못 먹는 거라서 먹지는 못하니까 들어가. 또!
이거 봐, 장난 아니야.
또! 설마?
어.
우와, 야, 또, 네. <laughs> 와, 소라.
여기 또 있어. 요 앞에, 요 앞에.
와, 그 다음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요?
아니, 여기.
이게 소라요? 와, 이게 또 보이는구나. 야, 소라 3개. 미쳤어, 미쳤어.
와.
소라꽃 주변에는 무조건 박하지가 있다.
박하지가 있다.
와, 진짜 이 싸우자 달려드는 거 봐. 와, 진짜 얘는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와, 산꽃게, 산꽃게 들어가.
너무 쏘쏘하네.
야, 이거 봐, 놔. 놓으라고, 놓으라고. 야, 얘 안 가는 거 봐. 이거 놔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껴서, 얘 왜 껴, 뭐야? 대박. 야, 나와봐. 야, 들어가. 아니, 바다가 뜨거운 이유가 있었어. 이렇게 그냥 소라들이 이게 하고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더울 수밖에 없지. 그래도 바다에 들어오니까 시원이야. 아주 그냥 시원해서 죽겠슈. 그러면 여기도 이것도 소라라는 얘기잖아.
그쵸?
오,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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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여기 하는.
여기 봐! 응애! 응애!
우와, 진짜 미쳤네, 여기 그냥. 소라들이 네 하고 있는 소라. 와, 대박입니다. 바다가 후끈후끈, 뜨끈뜨끈, 대박입니다. 근데 꽃게는 언제 보여주시는 거야?
<laughs> 소라는 가라.
왜 이러는 걸까요?
이제 꽃게의 시대가 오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꽃게 보기 도전합니다. 도전! 오늘 이 저기 소라 잡는 거는 패스 패스. 꽃게 보기. 꽃게 보기야 무조건. 오늘은 꽃게 보기. 야, 새우다. 아차, 야야야야, 새우 튄다. 새우 튄다. 아, 나 진짜 저런 새우만 보면 진짜 화가 나. 와, 화가 난다 진짜. 진짜 지금 나 진짜 상당히 화가 지금 많이 났거든. 요거 보이죠? 요거. 뜰채. 아우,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아, 화난다. 와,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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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그렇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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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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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이거 봐. 와, 새우. 제대로 된 새우. 그냥 먹어버릴까, 이거 화가 나겠는데? 자, 괴롭혀야지. 들어가! 뭐야, 와, 이거 뭐야? 꽃게야? 와, 꽃게가 이렇게 와. 에이, 꽃게가 이렇게 온다고? 와, 대박이다. 한 번만 볼게요. 야, 미쳤어. 꽃게가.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어디 갔어? 야, 잽싸. 꽃게가 생각보다 단단해. 이거 봐봐. 어우, 얘 근데 얘는, 아우, 얘 십자가 예수님도 아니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단단해. 와, 진짜 그지?
오, 완전 돌멩이.
희한하다. 원래 물렁개여야 되는데, 야, 두 번째 꽃게를 드디어 선녀탕에서 봅니다.
내가 선녀탕에 하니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니, 저기, 저 예수님 들어가세요. 꽃게 예수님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드디어 꽃게를 또 만납니다. 야, 미쳤어. 꽃게가 근데 원래 8월 20일 되면 꽃게가 되게 부들부들해지고 되게 연하거든요. 근데 얘는 단단이야. 대박. 나도 이 악어집게로 제대로 한번 짝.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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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거기 거기. 자, 야, 사이즈 큰 거 보다. 와, 사이즈 크다. 우와, 우와, 야, 우와, 대박. 야, 진짜 크다. 우와, 장난이야. 한번 보여주세요. 와, 보여줘봐, 보여줘봐. 와, 진짜 크다. 와, 대박. 아니, 어떻게 봤어요? 또 내려온 거였어?
아니요, 아니요.
와, 수영하고 있었다고?
수영하고 있어.
같이? 아, 야, 좀 놔줘라. 너 보내줄 거라서. 야, 세 번째 꽃게인데, 아, 좀 놔봐. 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들어가. 자, 잘 가. 안녕. 자, 야, 안 떨어지는 거 보소. 안 떨어지는 거 보소. 갈 수 없다고? 아니야, 가야 돼. 우리 벌금 만든다. 안녕. 8월 20일 날 이 떠밀려 오는 꽃게를 잡으러 오시기 바랍니다. 장난 아니야. 와, 이거 보는 맛이 있고 잡아서 보여주는 맛도 있어. 좋았어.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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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저기 보인다. 진짜로? 대박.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뭐야?
어디?
뭐야, 얘?
뭐야, 뭐야? <laughs> 꽁치. 어디, 어디, 어디?
꽃게 여기다, 여기다, 여기, 나 한번, 아니, 나 못 잡아, 못 잡아. 깊어서 못 잡아. 빨리, 빨리, 한번, 오, 저, 야, 지금 춤을 춘다, 춤을 춘다.
나는 어떡하냐고.
자,
어허. 일로 들어와봐.
저 들어봐, 들어봐, 들어야 되는데.
잡아.
잠깐만. 놓쳤어? 어디, 어디? 와, <laughs> 야, 대박. 와, 꽃게다. 야, 여러분들, 꽃게가, 야, 이게 지금 몇 마리째 꽃게야. 미쳤어, 미쳤어. 야, 보라색 꽃게를 제가 잡았으니까 놔줍니다. 안녕. 아, 금어기에 꽃게를 마구 보여주는 여자, 그랑프리
쌍여자예요.
쌍여자래. <laughs> 아, 인정, 인정. 쌍여자 인정. 또 있다고? 어디? 미쳤어, 미쳤어. 꽃게 천국이네. 자, 떠주세요. 기대합니다. 우와, 사이즈 되게 좋은데? 미쳤어. 금어기에 꽃게가 널렸어.
진짜 커.
진짜 커. 사이즈 장난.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그렇지. 이야, 진짜 걷어 올리는 여자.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보세요. 미쳤어. 이야, 꽃게. 근데 <laughs> 저기, 아니, 저 잡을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지금 <laughs> 근데, 아, 미쳐버리겠다. 도파민이 지금 넘치시나 봐요. 얘는 진짜 딱딱해. 와, 이거 봐. 막 눌러도 안 들어가. 와, 진짜 사이즈 좋은 꽃게를 이제 놔줘야 될 거 아니에요. 놓으라고. 아니, 좀 제발 놔. 나 벌금 받기 싫거든? 놔주세요. 아, 정말 진짜 한 번만 놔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꽃게님. 다시는 안 잡을게요. 미안합니다. 끝까지 안 논다, 끝까지. 에휴, 잘 가. 잡지도 못하는 꽃게를 보면서 지금 텐션 뿜뿜 좋았어. 영처. 어디? 야, 진짜 내가 그 생각했던 그 방망이? 아, 진짜. <laughs> 영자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이건 뭐야? 와, 진짜. 와, 얘는 진짜. 이게 해삼 맞아, 근데? 와, 생긴 게, 뭐 이게 이상하게 생겼어. 징그러워. 와, 놔줍니다. 와, 생긴 거 자체가 썩 마음에 들지 않아. 또? 와, 진짜 미쳤어. 꽃게 천국이야, 여기는. 대박입니다. 와, 야, 꽃게를 당당하게, 이 금어기 때 꽃게를 당당하게 들고 나오면서, 야, 신난 여자. 이걸 또 뜬 거야? 와, 진짜 근데, 아니, 내가 놀란 게 뭐냐면, 이렇게 눌렀을 때 있잖아요. 단단해. 원래 이 시기에 되게 탈피를 해가지고 부들부들해야 되는데, 살이 꽉 찼나 봐. 이거 봐. 와, 단단해. 이렇게 눌러, 그나마 다행히. 와, 진짜 여기 꽉 물렸다가 여기 밀려 내려가면서 그나마 다행히 살았습니다. 와, 손가락을 잃을 뻔했어. 내 손, 내 손! 진짜 너무 재밌었던 게 뭐냐면 잡지도 못하는 꽃게를 계속 또? 또? 진짜로? 아, 미쳤나봐. 아이, 거짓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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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대박. <laughs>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야, 진짜로. 아니, 잡지도 못하는 꽃게를 계속 보여주는데, 우와, 꽃게가 널렸습니다. 아니, 꽃게 귀신인가 봐. 이 바다에 꽃게가 넘칩니다. 좀 놓으라고. 제발 놔주세요. 내가 너를 잡으면 벌금을 장난하게 물어. 자, 놔, 놔. <laughs> 제발 놔. 아, 여기 불가사리를 들고 들어가려고 하는 꽃게. 꽃게는 절대 잡으시면 안 됩니다. 알았죠? 자, 안녕. 불가사리를 들고 간다. 아, 진짜, 진짜 꽃게 보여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잡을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즐겁게 오늘 해루질 했는데, 그러면 20일부터 이 물때가 맞으면 꽃게 해루질 가능하신 거예요, 여기서?
20일 물때가 12시가 간조가 넘어요.
네.
그럼 그때 12시 이제 넘으니까 그때 잡으러 오실 수 있어요.
아, 진짜로? 와, 오늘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요.
야, 진짜 행복한 해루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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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자동반사. 자, 여러분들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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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감사합니다. 와, 행복했어요. 그랑프리의 여자 사장님하고 말 섞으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엄청 시원해요.
<laughs> 야, 여기는 선녀탕이 아니고 꽃게탕. <laughs> 새우 봐봐. 와. 오, 사이즈가 나쁘지 않다. 와, 진짜 크다. 자, 형수님 찍어서 드셔보세요. 어떤가?
안 먹는다기보단 안 땡겨.
달아? 진짜로? 자, 와, 자. 우와, 이것도 그냥 이렇게 먹는다고? 먹어봐봐.
아, 뜨거워.
<laughs> 근데 그 껍데기까지 다 먹어요?
새우는 껍질째 먹는 게 좋아요.
아, 진짜로? 그럼 나도 도전! 도전! 오, 진짜 맛있어. 우와. 먹어! 먹어! 자, 잘 익은 걸로 하나 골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촥 뜯어서.
뭐야, 손으로 집어먹는 거야 이것도?
와, 최고다. 우와. 간이 딱 좋아.
이거를 이렇게 끼고 먹어야 돼.
와, 맛있다.
대가리 살려 있어요.
진짜 맛있어.
오늘은 두 분밖에 없어요. 모바일로 좋은 거 아니야?
뜨거, 뜨거. 너무 뜨거워. <laughs> 정신없다. 야, 딱 잘라서.
내가 될 수 내일
와, 와, 살 봐봐. 대박. 정신은 없지만 여러분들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 꽃게가 금어기가 풀리는 게 며칠 안 남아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 먹고 싶었어 꽃게. 와, 살 봐.
21일부터 20일 저녁 12시.
진짜 맛있어. 와, 진짜. 근데 이거 진짜 꽃게를 서비스로 주는 거야?
손님들이 울고 가요.
어떻게 걸고 와요?
없는데.
<laughs> 와, 진짜 장난 아니야. 달아.
아니, 오리발이 왔어.
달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않더라고.
와, 단짠이 있어. 진짜 단짠이 있어. 대박.
우리는 못하고. 사람들 자꾸 큰 걸 가졌다는 거야.
와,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무슨 거야? 아, 샤워하는데 그걸 왜 봐요, 형님?
야, 이거 그럼 꽃게를 몇 마리를 서비스 주는 거예요?
인원수에 맞게?
진짜로? 야, 대박이다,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난 마지막.
주인장 마음대로?
어?
주인장 마음대로?
그러니까, 어? 와. 아, 진짜 미쳤다. 껍데기 다 먹고 싶었어.
근데
쿨한 사람은 구워 드시라고.
이 장이 지금 있었거든요.
아들 하나 나오고 좋지.
구워 드시라고? 그럼 먹고 줘야지. 이거 쪄주면 일이 많아. 쪄주면 일이 많아지지.
그러면 뚱뚱을 하지 말아야지. 피곤하다가.
와, 장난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와, 진짜 이거 미쳤다. 나 미쳤, 진짜 미쳤어.
나한테 얘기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자, 유두유, come here. 내가 얼굴 가려줄게. 자, 위두유 여자 사장님 빨리 오세요. 드셔보세요, 진짜로.
데코, 데코 여기 데코 나가세요.
아, 데코 안 해?
어때?
데코 나가요.
장난 아니지? <laughs> 데코. 야, 최고다, 최고.